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주말다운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소 지루해 보이기도 해도 그래도 추가로 후퇴하는 게 아니라 나름의 반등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참 다행인 지점입니다. 비트코인은 19,000달러 초반에서 다지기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시간 차트나 일간 차트를 기준으로 바라보고 있으면 거의 심정지 상태 수준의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여길 유지해주는 것만 해도 어딘가 싶기도 합니다. 비트코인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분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가운데 제일 눈에 띄는 것은 비트코인이 일단 10만 달러 한번 찍고 유례없는 약세 국면에 진입을 해서 만 달러까지 폭락할 거라는 건데, 이 10만 달러 찍고 만 달러 폭락한다, 이 숫자가 중요하다라기보다 의미 있는 반등세가 펼쳐질 때는 분명 어느 정도 익절을 해서 현금을 확보할 필요가 있고 약세장 대응 준비해야 한다, 이런 부분에서 의미를 찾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 분석가들의 분석과 전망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SEC의 리플 반박 입장문에 대해서 이런저런 분석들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신을 보면 이번 입장문을 통해서 리플이 미등록 증권을 판매한 것에 관여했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 이렇게 SEC가 주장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사실 이게 기존에 했던 주장의 반복 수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확실한 증거가 뭔지 여전히 제시되지 않은 상태이고, 하위 테스트 적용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더리움도 그럼 증권에 해당하는 건지, 우리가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설명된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리플이 우세하게 형성된 것을 느낄 수가 있지만, 특히나 최근 들어서 히먼 스피치 문건 등이 리플 측에 제출되면서 그런 분위기가 더 강해졌다라는 것을 느낄 순 있지만, 그렇다고 이게 법리적으로 리플의 승소를 장담해 주는 건 아닙니다. 만에 하나 리플이 소송에서 완전히 패소하면 어떻게 될까? 패소를 하면 즉각적인 시세 폭락 아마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질 것이겠지만, 리플은 이미 지난 2년 동안 이 소송 기간에도 자기 할 일 꾸준히 잘 해왔습니다. 특히 리플 CEO는 이 패소할 경우에 미국 떠난다 이렇게까지 밝힌 상황이어서 XRP 시세 역시 단기적으로는 폭락할 수 있어도 곧장 회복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건 리플이 소송을 당했을 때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 리플은 소송 소식에 폭락했지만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폭등 랠리를 벌였던 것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말이라서 그런지 해외에서도 별달리 임팩트가 큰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도 오늘 하루 그냥 쉴까 하다가도 그래도 흐름 놓치지 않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 분석과 전망 이렇게 항상 체크하는 습관이 중요한 게 아닐까. 이렇게 쌓이다 보면 결국 언젠가 한 번은 시너지를 내게 될 것이고, 그렇게 내게도 한 번 정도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런 방식으로 바라보고 접근하면 이슈 정리하는 부담이 조금은 줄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별다른 변동성 없이 19,000달러 초반에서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만큼 다시 18,000달러대로의 후퇴보다는 2만 달러 돌파에 좀 더 무게중심을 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3포인트 오른 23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극단적인 공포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빠지면서 다시 41%대 후반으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익명의 분석가 스탁머니 리잘드는 비트코인이 돌파를 하기까지는 최대 23일이 남았다라면서 랠리 기대감을 강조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가 6시간 차트인데 하단의 지지와 상단의 저항을 통해서 이 삼각 수렴 패턴을 형성하고 있고 이제 꼭지점까지 가는데 남은 시간이 대략 23일 정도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위쪽으로 돌파를 해내면 정말 참 아주 많이 좋겠지만 일련의 상황에 따라서 혹시라도 이게 또 아래쪽으로 빠지면 어마어마한 후퇴 상황 벌어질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분석가 TA 트레이더의 경우에는 지난 2019년과 지금의 상황을 비교했는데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2019년에 세 번에 걸쳐서 각각 바닥과 저항을 확인했고 이후에 거대한 랠리를 벌였습니다. 지금 역시 이미 세 번씩 각각 바닥과 저항을 테스트했기 때문에 동일한 반복이 벌어질 수 있다는 점이 차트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표시된 목표 지점은 2023년 초까지 44,000달러로 나아가는 상황인데 인컴샤크는 비슷한 목표 구간 도달 시점을 올해 12월 초로 제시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과연 누가 적중시키게 될지도 궁금하게 여겨집니다. 분석가 머스타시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더 낮은 가격을 기다리곤 하는데 그런 일은 절대 벌어지지 않는다. 대신 다음 몇 달 동안 부를 축적할 기회를 놓치게 될 것이다. 시장은 원래 무자비하다. 난 이걸 지난 6년 동안 목격해왔다. 글로벌 경제 환경은 이미 가격에 반영돼 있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힘든 상황에 대한 가격 반영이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더 떨어지진 않을 것이다. 곧 반등세를 확인하게 될 것이다. 가격 더 떨어지는 거 기다리다가는 부를 확보할 기회를 놓치게 될 것이다. 이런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비트코인이 가장 큰 약세장에 진입하기 전에 2023년에 10만 달러 돌파를 이뤄낼 것이다. 이런 나름 꽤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몇몇 분석가들의 분석 내용에 의지한 전망인데 10만 달러 돌파 이후에 만 달러까지 폭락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크레더블 크립토의 멘트를 인용하면서 비트코인은 2023년 주요 전환점이 될 것이다. 10만 달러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찍은 뒤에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바닥을 치게 될 것이다. 2025년까지 만 달러 가격을 바라보고 진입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조만간 만 달러에서 14,000달러까지 하락하게 될 것이라는 다른 분석가들의 멘트도 함께 제시했는데, 이 필브필브의 경우에는 만 달러 폭락 가능성을, 크립토 카포의 경우에는 21,000달러 반등을 본 뒤에 여기서 저항을 맞고 14,000달러에서 16,000달러 하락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점도 함께 설명했습니다. 분석가들 자체의 전망이 워낙 전폭적이긴 한데 일단 폭등 장세가 한 번이라도 펼쳐진다라면 반드시 일부가 됐든 전부가 됐든 익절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 느끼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의 경우에도 긍정적인 분석을 하나 제시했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 자료를 인용하면서 비트코인과 다른 자산들과의 상관관계가 변화하면서 다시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의 피난처가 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료를 보면 비트코인과 금의 40일 상관관계가 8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제로 수준이었는데 이게 지금 0.5로 상승을 했습니다. S&P 500과는 0.69, 나스닥과는 0.72로 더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얼마 전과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이건 지금 좀 더 빠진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전략가들은 증시와의 플러스 상관관계는 하락하고 있지만 금과의 상관관계는 상승하고 있다. 이건 상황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시그널이다. 거시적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아직 시장이 바닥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상대적으로 안전한 피난처로 간주할 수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이건 좀 의외의 소식이었는데 트위터의 창업자 잭 도시와 트위터 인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이 태양광 비트코인 채굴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다, 진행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 개발 업체인 블록스트림의 CEO 애덤 백이 밝힌 내용입니다. 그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사람들과 비트코인이 친환경적인지 여부에 대해서 토론하기보다는 직접 이걸 보여주는 걸 하고 있다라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력은 최대 수요를 산정해서 만드는데 통상 생산량의 50%는 사용되지 않는다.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수력발전을 이용해서 만든 전력 가운데 사용되지 않는 50%를 놓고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는데 전 세계에는 이 같은 수력발전소가 많이 있다.
텍사스에서 잭도시와 태양에너지 그리고 배터리를 이용한 채굴장을 건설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전력 프로젝트를 사업 초기부터 수익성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테슬라 공장에서 태양광과 저장 기술을 이용해서 만들고 있다라고도 하는데 아무튼 이 양반들 꿍꿍이 속에는 참 여러 가지 어마어마한 전략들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SEC의 리플 반박 입장문에 대해서 이런저런 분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인게이프는 이번 입장문을 통해서 리플이 미등록 증권을 판매한 것에 관여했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 리플은 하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 같은 SEC의 주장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참 도돌이표 주장인 것이 최근까지 진행된 제3자 법정 진술 amicus brief를 통해서 하위 테스트 적용 기준과 실제 리플, XRP 구매는 전혀 다르다는 점이 강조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XRP 가치를 일정 비율로 배분받기로 하고 투자를 한 게 아니라 bridge currency로서 ODL 사용 목적으로 XRP를 샀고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면서 다양한 혁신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다. 우리는 XRP 투자를 통해서 수익 배분을 기대한 적도 없고 리플사의 경영 성과에 기대서 일을 하는 것도 아니다. 디지털 자산에 대한 SEC의 몰이해가 이런 소송을 촉발시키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게 지금 핵심적으로 다뤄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걸 하위 테스트 적용 여부 이런 걸 말하면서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 SEC가 이렇게 떠들고 있으니까 참으로 답답하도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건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XRP holder이고 소송에서 당연히 이기길 바라고 있지만 이 세상사라는 게 언제나 뜻밖의 변수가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또 우리의 기대처럼 잘 마무리가 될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유가 적용돼서 리플의 패소나 리플의 불리한 결과로 마무리가 될지 지금 단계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호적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만에 하나 잘못된 상황이 펼쳐진다라고 해도 단기적인 가격 폭락은 발생하겠지만 곧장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패소할 경우에 해외로 본사를 이전할 가능성이 존재하고 지금까지 그랬듯이 자기 할 일 잘 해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소송 리스크가 존재하는 와중에도 지금까지 펼친 혁신의 결과만 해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소송에서 진다고 다 죽는 게 아니라 소송에서 지든 이기든 미국에서 소송 리스크 자체가 사라지게 된다. 충분히 이렇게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플 소송이 이제 막바지 국면으로 향하면서 전해지는 소식들도 많고 다소 예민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XRP 홀더분들은 여러 소식들 잘 바라보시고 참고는 하시되 너무 이런저런 소식 하나하나에 반응하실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